마술 채널 니키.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니키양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오랜만에 찾아온 코너입니다. 바로 니키 누설! <laughs> 이 코너로 인사드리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오늘 니키 누설을 특별히 준비해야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떤 이유였냐면요. 저희 니키 매직 스튜디오의 팬 사서함으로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허은소님께서 제가 영상에서 한번 필요하다고 얘기했던 게 있었는데 그걸 직접 찾아가지고 저희 니키 매직 스튜디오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나 감격을 받아가지고 저희 모두가 상자에서부터 정말 정성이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상자에 있는 거를 저희가 오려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어요. 잘 보이시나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가 꼭 찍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다른 일정들을 좀 제쳐두고 이거 먼저 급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짠! 가짜 바이시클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이게 이걸 어디서 구하지? 라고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이걸 마침 딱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진짜 바이시클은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진짜 바이시클과 이 가짜 바이시클이 뭐가 다른지 PRO, 프로, 전 프로니까 <laughs> 제가 어떤 게 다른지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짜와 진짜, 가짜와 진짜의 차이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볼까요? 자, 먼저 이게 가짜, 그 다음에 이게 진짜예요. 자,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가짜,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옆면, 뒷면, 윗면까지 보면 되게 그럴싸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정품! 진짜 바이시클 앞면, 이제 옆면, 윗면, 뒷면, 아래 모습입니다. 이렇게 봐서 정말 잘 모르시겠죠? 근데 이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보시면 네, 차이가 좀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네. 조금 조금씩 달라요. 근데 정말 언뜻 보면 이게 그냥 진짜 바이시클인 줄 알고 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 만큼 잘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제 뜯어보기 전에 겉으로만 봐도 일단 이 가짜에는 USPCC 마크가 없습니다. 원래 이제 진짜 바이시클 옆면에 보시면 The US Playing Card Company라고, 여기 The US Playing Card Company라고 이걸 줄여서 USPCC라고 하거든요. 이게 바이시클을 제작하는 회사인데요. 지금 니키 전용 카드도 USPCC를 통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가짜 바이시클에는 어디도 적혀 있지 않아요. 이건 가짜라는 거죠, 일단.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 가짜 바이시클이 시가로 한 4,000원 정도에 팔리나 봐요. 근데 정품 바이시클은 이런 택매직이나 렉처노트 같은 타 마술샵에 3,500원에 판매되고 있거든요. 더 싸요. <laughs> 정품이 더 싸요. 더 저렴해요. 가짜가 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봐야지. 네.
사실 뜯는 느낌부터 이미 조금 달라요. 원래 이게 바이시클 뜯으면 이거가 한 번에 부드럽게 뜯어지는데 이거 지금 뜯다 끊어졌거든요. 그리고 이 비닐 질감이 조금 달라요. 근데 뭐 엄청 그렇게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진 않거든요. 아, 근데 역시 이미 외관에서부터 이렇게 프린팅 된 게 좀 까져 있어요. 네, 여기 보이시면 지금 새 거를 막 뜯었는데 이미 좀 여기 흠집이 나 있거든요. 자, 그럼 정품 바이시클 하나씩 하나씩 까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비닐이 이미 포장이 되게 단단하게 돼 있어요. 그쵸? 여기 끝이 한 번에 끊어짐 없이 한 번에 뜯어져야 돼요. 이게 정품입니다. 정품의 퀄리티죠, 이미. 네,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달라요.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스티커는 이렇게. 자, 이제 여기를 뜯어볼게요. 얍. 그쵸? 이게 바이시클의 느낌이죠. 이 두 개의 차이를 보시면 여러분들 이미 이 뚜껑의 느낌부터가 이쪽에 있는 게 정품이고요. 이쪽에 있는 게 가품입니다. 좀 더 곡선으로 부드럽게 처리되어 있고요. 여기는 좀 뭔가 둔한 네모 느낌이죠. 뭐 근데 네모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뭐 이걸 더 좋아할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익숙해서 그런지 확실히 정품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일단. 자, 안에 있는 카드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 카드를 처음 뺐을 때 이 느낌, 바이시클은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카드를 처음 뺐을 때 이 느낌. 자, 뭐 일단 케이스는 뭐 그냥 이제 그냥 케이스인 느낌인 것 같아요. 요 느낌. 우와. 와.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지? 와. 일단 제가 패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제가 지금 <laughs> 이 펜을 수천 번 이상을 했을 거예요. 수천 수만 번을 했을 텐데 제가 해도 잘 안 돼요. 아, 이게 앞으로 보시면 잘 느낌이 안 나실 텐데 뒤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엄청 잘한 건데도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이렇게. 와, 이거는 그냥 흉내를 내놨는데요. 이게 질감이, 와, 이거는 얇은 도화지가 코팅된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건 절대 바이시클이 아니에요. 이거랑 바이시클이랑 섞어놓고 눈 감고 찾으라고 해서 찾을 수 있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진짜. 정품 바이시클. 이건 뭐, 네, 일단 나오는 느낌부터가 달라요. 왜냐면 부드러우니까요. 바이시클에는 에어 쿠션이 코팅되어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약품 처리가 이미 다릅니다. 그쵸? 바이시클, 이 정품 바이시클의 이 부드러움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카드가 부드러워요. 딱 봐도. 이거는 그냥 그대로 제가 펴서, 와, 그쵸? 이 느낌이죠. 이 느낌. 짠, 짠. 원래 바이시클을 새로 뜯으면 패닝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제대로 이 자세만 익히면 그래도 이 모양이 나올 만큼 잘 펴지거든요. 근데 이 가짜 바이시클은 아무리 해도 이건 저같이 숙련된 마술사들도 이쁜 모양을 피기 힘들 만큼 카드 상태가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바이시클을 사기 힘들어서 근처에 이제 이런 가짜 바이시클을 정품인 줄 알고 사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걸로 절대 패닝 같은 기술을 연습하지 마세요. 오히려 이걸 연습하시면 안 좋은 습관이 될 것 같거든요. 절대 이걸로 이런 패닝 같은 이런 기술들, 와, 진짜 안 되네요. 이런 기술들 연습하지 마세요. 자, 안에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짜 바이시클은 서비스 카드가 2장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조커. <laughs> 일단 서비스 카드. 정품에도 바이시클에도 역시 서비스 카드가 2장이 들어있는데요. 자, 이게 가짜 바이시클의 서비스 카드, 이게 진짜 정품 바이시클의 서비스 카드입니다. 네. 일단 서비스 카드의 질감도 달라요. 근데 뭐 이 디자인은 뭐 가짜 바이시클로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이 질감의 차이예요, 여러분들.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이 질감을 느끼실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데 되게 되게 안 좋아요. 되게 되게 안 좋아요. 이제 조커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커 퀄리티도 말할 것 없이 너무 차이가 나네요. 네. 이게 정품이고요. 이게 가품입니다. 근데 영상으로 봤을 때 뭐 이것도 그냥 괜찮아 보일 수도 있는데 프린트된 느낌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요. 선이 좀 고르지 않아서 별로 안 이뻐요. 바이시클은 뭐 역시 섬세하게 잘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역시 카드에서 가장 중요한 에이스들 있죠. 에이스들을 빼서 볼게요. 네, 여러분들 이미 전체적으로요, 가짜 바이시클이 이제 정품 바이시클을 되게 따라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이 에이스 스페이드만 보더라도 그냥 이 디자인을 그대로 따서 조금 더 굵기를 바꾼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디자인을 조금 그냥 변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직접 두 개를 놓고 보시면 누가 봐도 이게 디테일이 되게 떨어집니다. 가짜 바이시클이 훨씬 더 둔탁하고 안 이뻐요. 섬세하지 않아요. 정품 바이시클이 훨씬 섬세하고 이쁘고요. 나머지 뭐 근데 하트나 뭐 이런 모양들은 워낙 모양들이 조그만하니까 잘 눈에 띄진 않는데 사실 이미 이 프린트 되어져 있는 이 종이의 질감이 되게 안 좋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놓고 보면 누가 봐도 이게 그냥 가짜예요. 그래도 이런 드리블 같은 이제 에어 쿠션을 활용하지 않은 그런 기술들은 그나마 뭐 카드니까 되는 편인데, 이거는 여러분들 가짜 바이시클이라 되는 게 아니라 플라스틱 카드로 되어 이런 실제로 이런 드리블이랑 뭐 이런 스프링 같은 기술들은요. 근데 이 종이 재질 보니까 스프링 몇 번 하면 금방 구겨질 것 같아요. 정품 바이시클은 역시 정말 전혀 문제 없이 모든 기술들이 정말 부드럽게 잘 되고요. 아, 근데 진짜 이게 뭐 질감이 얼마나 차이 나길래 그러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절대로 보지 않고 얼굴을 가리고 심지어 눈도 감을 거예요. 정말 뒤에 뜨지 않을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가 순수 촉감만으로 이 진짜와 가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감을게요. 절대 눈 뜨지 않을게요. 가짜, 가짜, 진짜. <laughs> 잠깐만. 이건 내가 이걸 보면 알 수 있지. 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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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스까지죠, 여러분들. 케이스까지도 구분할 수 있습니다. 확연하게 달라요. 이걸 주냐, 이걸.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진짜와 가짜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가짜보다는 진짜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 지금 끝날 때 나올 줄은 몰랐죠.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니키 채널을 구독하시면 재밌는 영상을 많이 많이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니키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재밌는 컨텐츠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영상 몇 개 추천해드릴까요? 빵빵! 이것도 제법 재미있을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